언제 어떤 영양제를 먹어야 할지 궁금하신 분들 있으셨죠? Q걸 건강상담소에서 아침, 점심, 저녁 식후를 기준으로 하나씩 정리해보겠습니다. 아침 식사 전에는 유산균을 추천합니다. 유산균은 산성에 약한 성질이 있어요. 따라서 위산이 덜 분비되는 시간에 먹으면 장까지 유해균이 잘 도달하겠죠. 그리고 비타민 B를 먹어도 좋아요. 밤사이 쌓인 노폐물을 배출해주거든요. 다만 위산을 자극하는 비타민C는 아침 식사 후에 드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비타민C는 피부, 인대, 힘줄을 만드는 중요한 단백질로 사용되고 연골이나 치아를 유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만성질환이나 감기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점심을 먹은 이후에는 홍삼과 오메가쓰리를 먹는 것을 추천해요. 홍삼은 우리 몸의 대사 기능을 활발하게 만들어줍니다. 특히 점심을 든든하게 먹은 날 오는 식곤증이나 피로감을 해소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우리 몸속 혈액에 돌아다니는 지방 성분을 배출해주는 오메가쓰리를 먹는 것이 좋아요. 다만 이것의 기원이 생선인 만큼 약간 비릴 수는 있습니다. 저녁 식사 이후에는 칼슘을 먹는 것이 좋습니다. 근육과 신경을 안정시키고 우리가 잘 잘 수 있도록 도와주거든요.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저장, 공유해주세요. 감사합니다.